여러분, 제 모자 어때요? <laughs> 이거 제가 인터넷 주문했는데 이렇게 하니까요 햇빛이 차단이 좀 되는 것 같아요. 괜찮죠? 그런데 여기 고무밴드 밴드 같은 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걸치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근데 뭔가 손이 되게 자유로워요. 우산 쓴 것 같기는 한데 손이 자유로운 느낌? <laughs> 근데 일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딱인 것 같은데? 햇빛이 조금 차단돼요. 확실히 그냥 일하는 거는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모자를 쓸까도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이게 더 낫지 않아요? 괜찮은데? 그쵸? 괜찮죠?
네, 아이디어 좋습니다. 지금은 뭐 하고 계신 건가요?
지금은 고구마 줄기를 2차 따기로 했어요.
아, 그래요?
저희 엄마가 또 줄기를 가지고 오래요.
예. 우후. 근데 고구마 줄기가 우동통합니다.
제가 길 만들었어요. 장난 아니죠? 이거 이렇게 길 만들었으니까 이제 고구마 줄기 뽑을 수 있어요. 고구마 줄기 뽑기 너무 짜증나가지고 제가 다 치워버렸어요. 그리고 이제 고구마 줄기를 수확할 거예요. 이렇게 간단하게. 그때요 너무 뭉성해가지고요. 너무 힘들었었어요. 이렇게 하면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요? 이렇게 봐요. 다 완전히 다 이렇게 길을 만들었어. 길이 없어요. 이거 너무 뭉성해요. 못 지나가요. 완전히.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지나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제 생각엔 이게 좋아요. 이거 고구마 줄기 집에 가져가가지고 볶음해 먹어요. 그때도 볶음해 먹었는데요. 그때 처음에 이거 따갔을 때요. 이 볶음해 먹었는데 원래도 저희 집에 엄마 아빠가 이거 키우거든요. 근데 제가 도와준 적도 없고 이거 하는 방법도 모르고 그랬을 텐데 제가 이거 키우고 먹으니까요. 왠지 더 맛있는 것 같았어요. 느낌이. <laughs> 더 느낌이 꼭 되게 기뻤어요. 하여튼간 뭐라고 설명이 안 되는데 되게 좋았어요. 이게 수확을 한 거랑 그냥 된 거 먹는 거랑은 좀 달라요. 제가 수확한 거랑 다른 느낌이 있어요. 되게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. 이거 오늘도 가져가가지고 반찬을요. 저희 엄마가 볶아줄 거래요. 저는 볶을 줄 몰라요. 엄마가 볶을 줄 알아요. 아, 맞다. 이거 내가 엄마한테 배워왔는데요. 맞나? 맞나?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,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볶음해 먹는 거예요. 이렇게.
이 방법 배웠어요. 몰라가지고 그렇게 하면 된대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이게 끝에 잎줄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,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중간을 갈라서 이렇게, 또 중간을 갈라서 이렇게, 끝, 이렇게. <laughs> 그렇게 하면 된댔어요. 그래서 그 다음에 볶음을 해먹는 거예요. 아, 너무 커진데? 딸 따라 따라와. 아, 더웠다. 아, 더웠다. 그만 뽑을까? 이제 좀 쉴까? 아까 전에는 날씨가 분명히 별로였는데 갑자기 너무 더워지기 시작했어요. 비가 올 것처럼 날씨가 이상했는데 다시 좋아졌어요. 이거를 따기 시작해갖고 안 딸 수도 없을 텐데. 이게 그때 가져갔는데 엄청 제 딴에는 많이 이거를 딴다고 땄는데 집에 가니까 이거요. 이만큼 따가지고 제가 이만큼 땄잖아요. 그런데 이만큼 따가 이것도 이거보다 덜 땄구나. 근데 이렇게 해갖고 집에서 반찬했더니 저는 되게 이만큼 나올 줄 알았더니 이만큼 나왔는데 이거. 그래서 오늘 좀 많이 딸래요. 그때는 한 번 먹으니까 없었어요. 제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많은 게 아니었어요. 이거 그래서 고구마 줄기 생각보다 많이 따야지 이거 그래도 두 끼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조금 따면 한 끼도 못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때 괜히 집에 가서 먹은 거지 그거 너무 쬐끔 땄대요. 엄마 그러는데 나는 많이 땄다고 되게 좋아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. 더 많이 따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수확할 때 많이 따야 해요. 많이. 이렇게 많이. 많이 해야 해요.